안녕하세요. 5월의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서울대공원 테마가든 안에 있는 어린이 동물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한번 따라와 보실까요? 네, 이쪽으로 쭉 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먼저 보시는 공간이 동물 한마당이라는 곳인데요. 바로 처음에 볼 수 있는 동물이 다람쥐 원숭이, 그리고 북극여우, 토끼를 볼 수가 있고, 이쪽 길로 쭉 가다 보면은 돼지, 양, 알파카를 볼 수가 있는데요. 현재 양이나 알파카는 어린이 들판에 풀어져 있기 때문에 넓은 들판에서 풀을 뜯어먹고 뛰어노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저희 꼬마 동물사는 앞으로 쭉 가게 되면 굴다리가 나오게 되는데요. 굴다리 지나가게 되면은 저희 일본 원숭이, 포니, 나귀, 그리고 소형 포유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린이 동물원을 오시게 되면 제일 먼저 보는 동물이 다람쥐 원숭이인데요. 생긴 거는 원숭이지만 다람쥐처럼 톡톡 튀고 재빠른 행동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풍부화를 해줄 때도 두 손을 사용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풍부화를 해주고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이 공 안에 mealworm을 넣어주어서 아주 깊숙이 있는 mealworm을 빼서 먹을 수 있게끔 해주었습니다. 이번 봄을 맞이해서 화사하게 핀 벚꽃과 개나리를 이용한 브라우징을 해주었는데요. 다람쥐 원숭이는 나무 사이를 뛰어다니면서 나뭇잎이나 열매, 벌레 같은 것을 골라먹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서 개나리와 벚꽃을 항상 곳곳에 제공해 주어서 나뭇잎을 뜯어먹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여기 어린이들판은 옛날에 보더콜리 양몰이 쇼하던 공간이었는데요. 이제 쇼라는 인식이 바뀌게 되면서 이쪽 공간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저희가 이제 클로버 씨앗도 뿌려주고 잔디를 관리해주면서 이 좋은 풀들이 올라와서 양이랑 알파카, 포니들을 풀어주어서 이 생초를 뜯어먹을 수 있고 넓은 공간을 뛰어다닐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주게 되었습니다.
갈색 털을 가진 수컷 알파카와 흰색 털을 가진 암컷 알파카가 있는데요. 털 색깔과 성별은 관계가 없어서 수컷이든 암컷이든 다양한 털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갈색 알파카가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털 색깔입니다. 이 친구들은 포니들인데요. 저 5년 북한 평양동물원에서 기증받은 동물인데요. 왼쪽에 있는 친구가 에이미, 옆에 있는 친구가 다크, 다스리, 엄마와 두 딸들입니다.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말들입니다. 이 친구는 코리델 면양인데요. 뉴질랜드 품종으로 부드러운 양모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데 사람이 인위적으로 털을 깎아주지 않으면 털갈이를 하지 않아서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가 주기적으로 털을 깎아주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어린이들판에는 3월부터 10월까지 동물들이 나와 있는데요. 이 친구들도 안전을 위해서 원래 방사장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3시 반에 오시게 되면은 저희 사육사를 따라서 같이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서울대공원에서는 전문 영양사가 따로 있기 때문에 따로 먹이를 챙겨오지 않더라도 저희가 잘 챙겨주고 있으니까 제발 먹이는 주시지 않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어린이 동물원 많이 사랑해주세요.